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짠. 지금 이건 가방이 완성작은 아니고 지금 뚜껑을 제가 여기다 꼽지 않고 어, 뚜껑을 이 속에다 이렇게 넣어놨어요. 이렇게 쭉 볼게요. 이런 가방이에요. 완성을. 이 뚜껑 나와야 돼요. 자, 보여드릴게요. 뚜껑을 이제 이 망을 쓰고 소재가 조금 가방이 제가 이거는 여름 소재 가방은 아니에요. 여름 소재 가방은 아니고요. 그래도 색이 화려하기 때문에 여름에 들고 다니면 예쁠 것 같아서 제작을 해보았고요. 네, 일단 이 가방이 완성입니다. 네, 완성품이고 역시나 제가 지금까지 떴던 가방대로 다 조각조각을 나타내 가지고 뜨고 망 대고 그 다음에 다 연결을 한 다음에 이거는 특별히 안쪽에 가죽을 대어 주었어요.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 마크를 딱 잠금 버튼을 돌리면 가죽을 이렇게 대주어서, 잠깐만요. <laughs> 제가 안에다 모양 잡니라고 안에다가 검은색 가방을 넣어주었고 이렇게 안감을 제가 다 가죽으로 만들어서 가지고 해주었어요. 그러니까 일단 이제까지는 좀 안감 천을 사용을 했다면 이번에는 PP 소재의 그 가죽을 이용을 해주니까 되게 깔끔하고 뭐가 묻어도 흘려도 금방 지워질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계열의 핑크 계열을 해주니 더 화려한 것 같아요. 자, 보시면 그리고 가방을 만드실 때 저는 이거 좀 추천을 해드리려고 제가 지금 가져왔거든요. 가죽 실인데 상당히 양도 두껍고 가격도 저렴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런 가죽 실을 이용해서 색깔별로 가장 많이 쓰는 색은 검정이긴 해요. 근데 저는 이 가방을 위해서 이런 핑크 색깔의 가죽 실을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런 가죽 실을 패키지에 포함시킬 예정이에요. 그래서 같이 나갈 예정이고요. 이제 따로 구매하실 분들은 이런 거 구매하시면 유명한 사이트에 많아요. 구매하셔가지고 쓰시고요. 실은 두껍지 않아요. 되게 좀 얇긴 한데 저는 이거 한 겹으로 떴거든요. 가죽 다. 뜨는데 충분하시고요. 네. 그리고 쭉 보시면 이렇게 다 꾸며가지고 연결을 다 시켰고 가방 사이즈는 좀 커요.
네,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는 D링을 또 달아주었어요. D링을 달아가지고, 그리고 이 체인이 황금볼 체인이라 무게가 좀 나가요. 네, 그래서 요런 D링을 달고 요런 이제 황금볼을 달아주었고, 황금볼 역시 또 이것도 핑크예요. 골드에 핑크 들어간 황금볼을 이용했고요. 이제 조각조각 어떻게 떴냐면, 저는 이 뒷면을 통으로 이렇게 하나를 떴어요. 뒷면은. 그리고 밑면 따로 이렇게 떴죠. 옆면도 이렇게 따로 다 떴어요. 그 다음에 앞면. 그래서 조각은 총 뒤에 하나, 앞에 하나, 그럼 두 개죠. 셋, 넷, 다섯 조각이 나와서 이렇게 망으로 연결시켜가지고 다 뜬 거고요. 네. 여기에 들어간 재료는, 저는 이 실을 이번에 보시면 사이트에서 저 이렇게 이 가방 사실 어디 홈페이지에서 본 건데 제가 한번 그런 스타일의 문양을 나타내고 싶어서 실을 좀 골라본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실을 합사를 시킨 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재질, 이런 색깔이 나왔습니다. 잘 보여드릴까요? 네, 이렇게 나왔어요. 물론 실제로 보는 거하고 또 우리가 이렇게 화면으로 보는 거하고 실제로 보는 거는 정말 다르긴 해요. 근데 너무 저는 뜨고 너무 이런 색깔 표현이 잘 됐다고 <laughs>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뜨기 시작을 했고 했거든요. 바늘은 5 사용했고요. 이제 여기 보시면 크기가 얼마큼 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크기는 가로가 23cm. 여긴 몇 코를 사용했냐면요, 32코 사용했어요. 32코를 사용해서 만들었고요. 다 여기가 32코면 뒷면, 밑면 다 32코씩 잡아가지고 쭉 떴고요. 여기 옆에는 조금 코수가 달라요. 여기 옆에는 쭉 이렇게 떴잖아요. 제가 이거는 저는 13코를 잡아서 떴어요. 기둥코 포함해서. 그런데 13코 잡으니까 조금 작더라고요. 15코 잡아서 뜨시면 크기가 얼추 맞을 것 같아요. 작아도 저는 맞게끔 연결 다 했습니다. 13코 하셔도 괜찮아요. 네. 그래서 잡고 다 하고 뜬 다음에 이렇게 다 연결을 시켜가지고 만들었고, 제가 이 부분 옆면 뜨는 거는 따로 영상이 제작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영상 뒤에 붙여가지고 그 영상 추가로 해서 올릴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가방 한번 만들어가지고 핸드백 갖고 다니시면 정말 예쁜 가방이 돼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그 실에 대한 정보는 이거는 이 가방에 대한 정보는 저희 밴드 초코스와치 밴드에 있습니다. 밴드 오셔가지고 패키지 구매하시고요. 이런 제품 한번 도전해보세요. 예쁜 가방으로 데일리 백으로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회사 다닐 때 매일 이렇게 제가 뜬 가방을 들고 다녀요. 근데 되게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봄이잖아요. 곧 여름이 다가오나요? 이제 봄을 겨냥해서 이렇게 화사한 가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제 영상에 여러분 뜨개 생활에 도움이 많이 되시면 좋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 올게요. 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조각조각 보이죠? 조각조각. 색을 좀 보여드릴까요? 두 가지 실을 합사를 했어요. 합사를 해서 만든 이런 실이에요. 이제 샤넬 핸드백이에요. 보이백하고 조금 비슷하지만 그래도 제 스타일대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데 이제 뜨는 거는 다 코스 알려드리면 다 떠요. 이런 가방을 만들 거거든요. 이렇게 뜨는 거는 보면 다 뜨는데 여기 옆에 핸드백 옆에를 달 때는 이 옆에도 사이드를 재야 돼요. 그래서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저는 이렇게 했어요. 이걸 지금 가방이 뚜껑이, 이게 뚜껑이에요. 뚜껑이 있고 그 다음에 요 앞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뚜껑이고 이게 앞면이에요. 그러면 가방이 이 앞면 이 길이하고 이 폭하고 이 길이가 딱 맞아야 돼요. 이렇게 맞게 떴거든요. 그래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뜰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바닥도 이렇게 떴는데 너무 얕지도 않고 많이 들어가요. 좀 사이즈가. 해서 이렇게 했고 바닥 사이즈는요. 제가 한 조금 길게 했어요. 8cm 해가지고 했고 이제 실을 꺼내가지고 실을 이렇게 톡 잘라주시고 이제 바늘을 툭, 이거는 좀 실이 잘 안 나와요. 그래서 할 거고, 이제 이거하고 똑같은 거 어떻게 뜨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은 5호 바늘 쓸 거예요. 5호 바늘 쓸 거고, 이렇게 실을 보내드리면 이렇게 코를 잡아요. 코를 잡아가지고 이제 여기서부터 사슬을 만들 거예요. 사슬은 기초 영상 모르시면 보시면 되고요. 기초 영상 하신 분들은 사슬 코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코 만들 거예요. 사슬을. 13코 만들었는데요. 기둥코 포함이에요. 그래서 기둥코 하나 놔두고요. 지금 뜬 게 방금 맨 마지막 코 뜬 게 여기거든요. 그러면 이 코 바로 옆에 코에다가 짧은뜨기요. 저 다 짧은뜨기를 떴어요. 그래서 어렵지 않고요. 뭐 변형 이렇게까지 할 필요도 없고, 사실 코가 그렇게 많이 막 뚜렷하게 보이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짧은뜨기 평상시에 뜨시는 대로 뜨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기둥코 하나 했으니까 12코가 나와야 돼요. 코 잘 보실 줄 모르는 분은 12코가 맞는지 먼저 세어보셔야 되고, 그것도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첫 코 뜬 자리를 사슬로 이렇게, 사슬이 아니고 이런 단코링으로 첫 코 자리 모르시는 분들은 풀러가지고 첫 코 다시 잡아 놓으세요. 이렇게. 그러면 12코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금방 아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저도 코 잡은 데부터 보여드릴게요. 12코가 맞는지 안 맞는지. 네, 이렇게 해서 처음에만 좀 이 부분도 꼬여요. 여기 이렇게 잡고 뜨세요. 네, 이렇게 하고요. 이제 처음에 코 잡은 데가 여긴지 이게 마지막 코인지 여기 마지막 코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코 여기 잡아놨잖아요. 여기서부터 세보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코 됐어요. 12코 됐고요.
그 다음에요. 이제 여기서 한 단을 떴잖아요. 그 다음 단 뜨는 것만 알려드리면 계속 반복으로 해서 요 정도 길이 사이즈까지 나오게 될 거고, 이 정도 길이는 몇 센치인가 보면 12.5, 세로 12.5가 되고요. 어차피 여기는 제가 코수 알려드렸으니까 가로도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가로 7cm네요. 네, 이렇게 갖고 하고, 일단 여기는 13코 잡으셔서 해야 되고, 기둥코 포함 13코니까 12코가 나와야겠죠? 해서 할 거고, 여기 첫 단 딱 뜨고 올라갈 때는 무조건 사슬을 하나 올려주세요. 지금 제가 여기까지만 떴죠? 이렇게 마지막 코 뜨고 사슬 하나 해주세요. 그리고 편물을 이렇게 계속 뜨는 게 아니고 돌려주세요. 얘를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런 상태에서 자, 이제 여기 잘 보셔야 돼요. 지금 코가 사슬 만든 코는 여기 이거죠. 그리고 첫 코는 여기에요. 바로 여기. 그러니까 사슬 만들고 뒤집었을 때 이 자리 여기 첫 코예요. 첫 코. 이게. 그래서 여기다가 또 코 구멍만 아시면, 이제 첫 코 구멍만 아시면 어떻게 뜨는지 알아요. 이제 이렇게 해서 쭉 한 단에 12코씩 해가지고 아까 12.5였나요? 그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서 오겠습니다.